목사님께서 갑자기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도 많이 입게 되어 이렇게 간증을 잘 못하지만 해도 이 자리에 섰습니다. <laughs> 사실 저희 형제가 사형제예요. 딸이 삼형제, 아들이 한 명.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사형제 중 맏딸입니다. 제가 이렇게 선 것은 저희 하나님께서 저희 사형제에게 너무나 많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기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사실 우리 목사님 말 마따나 저는 기독교에 그닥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께서 너무나 우리 탈북민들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생각해 주시고 그 열두밤이라도 아프다면 달아가서 사이 씻고 응급실에 데려가고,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없을 때 밥도 못 먹고 굶고 있을 때 목사님께서 이렇게 그릇까지도 갖다 주고 장롱도 갖다 주고 쌀도 갖다 주고 해서 제가 한국에 제일 처음에 와서 그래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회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는데 제가 아무것도 잘 모르지만 해도 그게 마음이 참 가격했는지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기적을 주셨습니다. 우리 삼형제가 사형제인데 저는 다 죽은 줄 알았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탈북하다 보니까 우리 형제들이 다 죽은 줄 알았어요. 너무도 뭐하고. 그래서 사실 부끄럽지만 집에서 제사상도 차려놨어요. 저승에 가서라도 많이 배불리 먹으라고 제사상도 차려놓고 이랬는데 어느 날인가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우리 목사님 따라 간증과 찬송을 하려고 많이 다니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 동생들을 찾게 해주시는 그런 기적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동생들을 찾으니까 우리 셋째는 잘 살고 있는데 둘째는 정말 못 살았습니다. 둘째가 저한테 말하길, 언니야, 막내는 북한에서 사스인지 파라티푸스인지 그런 걸 앓다가 죽었다. 그렇게 하고 우리가 삼형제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 둘째가 북한에서 중국 사람 남편을 만나가지고 너무나 얻어맞고 그 다음에 학대를 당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지 말고 한국으로 오나 하니까 동생이 말하기를 아들, 딸이 있는데 두고 못 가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할 수 없다. 네가 네 마음대로 해라. 강압적으로 내가 널 데려오게 되면 내가 이 다음에 또 니한테 그런 소리를 들을까 봐 나는 싫다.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인가 그 신랑하고 신랑 형이 걔를 언니를 만났다는 그 죄로 언니를 만나면 이제 한국으로 도망친다고 도망 못 가게 다리를 부려낸다고 잡아당긴 거예요, 애를. 그래서 다리가 부러지고 이 가슴뼈가 다 나가고 팔이 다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되니까 얘가 이렇게 살아서 뭘 하겠나. 내가 아들, 딸도 제대로 못 지키고 언니한테도 못 가고 이렇게 오랜만에 23년 만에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죽겠는데 자살해 죽겠다고 목을 매달았댔어요. 그러다가 목을 매달았는데 옆집에서 그 의자가 넘어지는 소리를 들었나 봐요. 그래 뛰어나서 걔가 살았는데 야를 내가 아무래도 안 되겠거든요. 한국에 데려와야 되겠어. 그래 목사님한테 말씀드렸어요. 목사님, 내 동생을 데려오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까? 그 목사님께서 손을 놔주셔서 데려오게 됐어요. 그래 한국을 떠났는데 아직도 하나님께서는 걔에 대해서 많은 시험을 하고 계시나 봐요. 중국에서 살면서 걔가 북한에 7번 잡혀갔어요. 7번 잡혀가서 마지막에 함흥 어록 수용소까지 갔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사는데 그렇게 지금 사는 형편이 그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좀 손을 놔주십시오 해서 손을 놔주는데 얘가 떠났어요. 떠났는데 5분도 못 가서 중국 공안에 잡혔어요. 이번에 그러니까 잡혔으니까 8번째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잡혀가지고 저는 그 잡혔다는 소리에 바로 머리를 어떻게 박았는지 바꿔서 머리가 이마 다 터지고 막 울면서 통곡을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내 하나님 아버지 손에서 내가 내 동생을 데려오려고 하는데 어찌 이렇게 무정하십니까? 왜 이렇게 내 동생한테 가혹하십니까? 도와주십시오. 얼마나 전화하고 기도를 하고 그다음 목사님한테 말씀드렸어요. 기도해 주세요. 중복 기도해 주세요. 내가 아는 목사님들과 선교사님, 성도님들 아는 사람들은 다 전화하고 문자고 좀 기도를 해달라고, 내 동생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다 하다 하나님 제발 제발 살려주십시오. 이번에만은 제발 북한에 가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를 많이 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안 들어주셨어요. 저한테 안 들어주셔서 제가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오늘이면 나올까 내일이면 나올까 기도를 하고 기다리는데 석 달이 지나고 넉 달이 지나고 한 달 지나고 석 달 지나고 넉 달 지나 됐어요. 그래서 저는 포기를 했어요. 내 동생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 들어주시니까 아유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걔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하나님 손에 달려있으니까 북한으로 보내든지 차라리 거기서 죽이든지 감옥에서 죽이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모든 걸 내려놨어요. 이제는 하나님, 내 동생이 이렇게 죽는다면 저는 하나님을 안 믿겠어요. 저는. 그러고서 모든 걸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에이, 집으로 가야지 이렇게 하고 집으로 왔는데 하나님께서는 주셨어요. 저한테.
새벽이 되는데 새벽이 1시인가 그때쯤 되는데 전화가 왔어요. 보니까 내 동생 번호지요. 봤는데 언니야 나 나왔어 하더라고요. 엄마 어떻게 하니까 몰라 나만 나왔어. 그때 당시 잡힌 사람 131명이 됐어요. 걔네만 잡힌 게 간에서만 6명 가다 5명이 잡혔는데 모두 이렇게 합친 게 131명, 그 131명 중에 걔가 혼자만 살아나왔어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이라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 목사님이랑 이 한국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기독교인들 분들께서 기도를 많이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저처럼 이런 것도 없었겠지요. 그래서 저는 기도도 많이 하고 걔한테도 만일 이렇게 되게 되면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런 말도 많이 했댔어요. 자기도 그 감옥에 들어가서 기도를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 하나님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뭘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아직 잘 모르니까 그래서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저도 한국에 가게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많이 기도를 했답니다. 그래서 살아났지요. 혼자서 살아나와서 집으로 갔는데 그 다음에는 문제가 된 것이 공안국에서 요시찰 대상을 딱 찍어놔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사진을 찍어서 보내야 됐어요. 사진을 안 찍어 보내두면 공안국에서 나와서 걔가 있나 없나 검사를 하고 보고 없으면 걔가 어디가 있는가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에 걔가 모르게 위치 추적까지 해놔가지고 어디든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뽑을까 많이 근심 걱정을 하는데 올해 드디어 한국 온 길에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 떠났는데 저는 이게 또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인 줄, 역사하신 일인 줄 제가 몰랐어요. 떠나겠다니까 내가 많은 근심 걱정을 했죠. 이제 떠나게 되면 또 붙잡히게 되면 9번째인데 이번엔 9번째 잡혀가지고 중국 공안에서도 너를 놓아줄 것 같지는 않다. 무조건 북한에 가게 되면 너는 이제 죽을 목숨이다 나는 생각했어요. 얘도 내 동생도 각오를 하고 떠난 거지요. 그래 떠났는데 사실 말해서 이 브로커가 말하기를 떠나서 베트남으로 태국 간다 했어요. 태국 간다 하고 그 다음에 베트남을 가게 되면 하루면 갈 수 있다. 24시간이면 도착한다 하더라고. 그날 떠나가지고 그 다음날 새벽이면 베트남에 도착한다. 늦어서 30시간이면 도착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처럼 생각하고 1시간에 몇 킬로미터 가는 거 이걸 계산한 거예요. 그 지도를 보면서 일하면서 지도를 보면서 지금 어디쯤 갔겠다 요만큼 계산하고 요만큼 계산하고 지도를 보면서 1시간이면 요만큼 갔겠지, 지금 몇 시간 2시간 갔지, 2시간이면 요만큼 갔겠지. 지도를 지금 미리를 재고 그 센치를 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언제 도착하겠는가 하고 마음 졸이고 있어요. 근데는 24시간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습니다.
30시간 지나도 소식이 없었죠. 이틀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게 울어야 되겠는데 울음도 안 나오고 이게 나오다가 울고 가다가 들어가고 울고 가다가 들어가고 떠난 내 동생도 마음을 졸였겠지만 저도 진짜 여기서 진짜 밥도 못 먹고 먹게 되면 다 토하고 울고 싶어도 못 울고 떠났다고 말도 못하고 떠났다고 말하게 되면 소문이 퍼져서 동생이 잡힐까봐 말도 못하고 그거는 말 못하고 혼자서 속을 삭이고 있었댔어요. 이틀 지나고 3일 지났어요. 그 다음에는 이게 집에 들어와서 일하러 갔다가 집에 들어오게 되면 이게 눈물이 막 쏟아지는데 어떻게 주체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우리 셋째한테 전화하면서 막 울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야를 또 죽이는 것 같다고 왜 떠나게 해서 내가 또 야를 죽인다고 이랬는데 중국에 전화해보니까 중국에 딸내미랑 아들내미랑 있어요. 그래서 혹시 소식이 안 왔나? 잡히게 되면 걔네한테 분명 잡혔다고 무슨 소식이 가기 때문에 전화를 해보니까 아직 소식이 없대요. 그러면 아직 안 잡혔구나. 마음이 이게 좀 내려가더라고요. 4일째 됐어요. 4일째 되고 오늘도 또 소식이 없을까 했는데 4일째 새벽 아침인데 언니야 나 도착했어 하더라고. 도착했어 하니까 이게 막 눈물이 쏟기쯤에 동생한테 행패를 부린 거예요. 가시나 소식이라도 전할 것이 어디 도착했다 어디 도착했다 말이라도 할 것이지 이게 사람 속을 태운 게 어디 있는가 하고 막 그렇게 걔한테 막 그랬댔어요. 그러니까 걔가 말하는 게 언니 정작 떠나게 되니까 그 다음에 핸드폰 몽땅 다 꺼야 된다. 내가 위치 추적이 됐고 그렇게 하고 또 핸드폰을 바꾸고 번호도 바꿨지만 해도 그래도 또 미타해가지고 핸드폰을 전원까지 다 꺼놓고 그걸 또 추적당할까봐 은박지를 메고 샀대요. 추적당하지 않게. 그렇게 해서 자기 혼자만 떠나는 게 아니고 떠난 곳에서 다른 같이 오는 분들을 기다려서 이틀 동안 기다려서 그 다음에 떠나서 4일 만에 도착했다고. 그러면 저한테 전화를 하더라고. 그러면 말하는 게 언니야 내가 이번에 떠나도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 같다. 하나님께서 또 역사를 하신 것 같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네가 하나님 역사를 아니야 하더니 언니 내가 암만 봐도 그런 것 같다. 보니까 전번에 떠나서 붙잡혔던 그 선, 우리 목사님이 해주셨던 그 선, 북한 선교 맞지요? 거기서 또 손을 써줘서 거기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말을 하길 언니야 우리가 앞쪽으로 우리가 떠난 그저 앞쪽 뒤쪽 다 잡혔는데 우리만 살아남았다. 아무래도 하나님과 주님께서 우리를 보지 못하게 안개를 씌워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무사하게 베트남을 도착한 것 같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저는 내가 하나님을 정말 진심으로 믿어야 되겠다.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사형제에게 이렇게 차려지는데 저는 이제부터 절대로 탈선하는 일이 없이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저는 열방이나 무슨 뭐 북한에서 먼저 온 통일의 꽃이나 이런 말 할 줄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소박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형제에게 역사하신 것처럼 주님의 기적이 우리 북한에 있는 모든 모든 사람들과 그리고 이번에 붙잡혀간 600명 북한 사람들이 하루빨리 풀려나고 그다음에 중국에 아직도 잡혀있는 우리 북한 사람들과 그리고 내 동생뿐 아니라 시찰 대상으로 몇 명 된 사람들도 있어요. 중국에 그분들도 맨날 이렇게 감시 속에서 살거든요. 그분들이 하루빨리 풀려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가지고 그분들 하루빨리 여기 대한민국 자유의 땅으로 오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고 싶습니다.